맛있는 음식이 있다면 전국 방방곡곡 어디든 달려간다. 이십육만 명 구독자가 인정한 먹방의 여왕 만리. 그녀가 추천하는 오늘의 메뉴는?
오늘의 음식은 오리입니다. 빠밤.
이른 더위가 계속되는 가운데 몸 축축 처지는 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푹푹 찌는 더위, 떨어지는 기력 쭉쭉 올려줄 여름철 보양식 오리고기. 씹고 뜯고 즐겨라. 만리와 함께 오리의 참맛 느끼러 출발! 오늘 만리가 찾은 곳은 전통과 현대문화가 어우러진 도시 의정부입니다.
의정부에서 맛있는 먹거리 많이 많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실까요? 가자!
첫 번째로 찾은 곳은 전통시장인데요. 사십 년이 넘는 역사를 자랑하는 이곳. 오랜 전통답게 시선을 사로잡는 음식들이 가득하답니다.
가보자, 가보자. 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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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 되게 예쁘다. 얼굴도 체크마크. 아, 진짜요? 네. 부었는데. 아, 예쁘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역류성 식도염이 있어서 밥 먹는 게 조금 힘들어요. 근데 언니 보면 너무 부러워. 밥을 너무 잘 먹어서. 대리만족 드릴 수 있어서 너무 영광입니다. 먹방 크리에이터 만리입니다. 감사합니다.
그냥 갈 수 있나요? 받은 사랑 덤으로 얹어 듬뿍 먹고 가야죠. 떡볶이와 튀김의 환상 조합? 음. 입으로 쭉쭉 들어갑니다. 들어가.
와, 크기가. 반 잘랐어요, 그거. 그니까요. 반 잘랐는데도 크기가 너무 커요. 먹방 유튜버는 뜨거운 걸 잘 모릅니다. <laughs>
먹어라. 하나도 뜨겁지 않은 것처럼. 느껴라. 입안에 퍼지는 튀김의 고소함을.
음. 떠나요. 재시장 고추튀김 많이 먹으러.
이번엔 또 뭘 먹어볼까요?
와. 혹시 그냥 먹으면서 그냥 조용히 먹고 가도 될까요? 드세요. 조용히 먹든 따뜻하게 먹든. <laughs> 이곳에서 가장 유명한 메뉴가 뭘까요? 비빔국수. 비빔국수!
푸짐한 양에 눈길 한번 뺏기고 마성의 특제 양념에 눈길 한번 더 뺏긴다는 이 집의 대표 메뉴 비빔국수.
그런데 만리 씨 지금 뭐 하세요?
오, 너무 예쁘시다. 하나, 둘, 셋.
만리 씨를 알아본 열성 팬분과 사진 찍느라 여념이 없네요. 오, 또? 와, 만리 씨 인기 대단해요, 대단해.
감사합니다. 너무 잘 먹었어요.
음, 기분이 어때요?
쑥스러워요.
그 사이 완성된 비빔국수. 탱글탱글한 요 면발 좀 보세요. 영롱한 색깔은 또 어떻고요? 양이 정말 푸짐하죠?
그냥 엄청 푸짐하게 주셨어요.
아우, 먹는 소리만 들어도 침이 고입니다, 고여. 아우.
와. 나를 비빔국수로 채워주세요. 사랑의 비빔국수 여기 있잖아요. 제일시장 비빔국수 최고.
시장에 오면 또 꼭 먹어야 하는 게 있죠? 바로 도너츠.
와.
하나 먹어봐. 아, 진짜 맛있어. 요거 하고 밥 먹고 가요.
한입 베어 물면 쫄깃함과 부드러움이 조화를 이룹니다.
음, 이상하다.
그런데 아까부터 만리 씨를 지켜보는 주인장, 뭔가 부족해 보이는 거죠?
여기 의정부 온 김에 몸보신 좀 하고 가요, 만리 씨.
아, 몸보신이요?
네, 몸에 좋은 거 있어. 옆에 가면은 꼭 먹고 가요. 몸 튼튼하게.
의정부에 오면 꼭 먹어야 되는 보양식 지금 먹으러 가시죠. 가보실까요? 보양식 먹으러 가자.
의정부에 오면 꼭 먹고 가야 한다는 주인공, 정말 궁금한데요?
어? 설마 저긴가? 보이세요? 차가 주차장에 빼곡히 있습니다.
홀린 듯 식당으로 향하는 만리, 여기 맞아요?
와, 사람 진짜 많아요.
저녁 시간이 채 되기도 전인데 손님들로 북적북적하죠? 슬슬 더워지기 시작하면 이곳으로 약속한 듯 모인다는 보양식 맛집 맞습니다, 맞아?
안녕하세요, 사장님.
네.
이곳이 보양 음식을 판다고 해서 왔는데 무엇을 판매하고 계시는 거예요?
저희는 오리 전문점입니다.
오리요?
네네네.
오리래요.
예로부터 날개 달린 소라 불릴 만큼 단백질과 각종 영양소가 풍부한 오리. 남녀노소 누구나 먹으면 힘 불끈, 기운 팍팍 솟는다는 오리고기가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빈자리 찾아 착석! 아, 뭐부터 먹어볼까요?
사장님, 몸보신 하려면 어떤 메뉴를 먹어야 될까요?
뭐니 뭐니 해도 저희 오리백숙이 많이 나- 나오고 있어요.
그럼 가볍게 오리백숙 한 마리, 오리백숙 한 마리 주시겠어요?
한 마리 괜찮으시겠어요? 저희 양이 좀 많아가지고.
아유, 한 마리 정도는 가볍게 간식으로.
네, 알겠습니다.
사십오 일 된 오리를 매일 공수받아 요리에 사용한다는 주인장.
깨끗이 손질한 오리를 솥에 넣어주는데요. 몸에 좋은 여덟 가지 한방 재료를 넣고 오랜 시간 우려낸 육수. 여기에 피로 해소와 원기 회복에 좋다고 알려진 식재료 능이버섯을 넣고 푹 삶아줍니다. 더위로부터 지친 심신을 구하기 위해 왔다. 한방 능이 오리백숙 완성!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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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리백숙이다. 우와, 비주얼 대박.
푹 삶은 오리의 야들야들한 속살과 향긋한 능이버섯이 만났으니 짙은 국물 향과 촉촉한 식감이 어우러져 맛의 정점을 찍습니다.
와, 다리가 왜 이렇게 커. 오리는 일단 제일 먼저 다리부터 뜯어야 됩니다.
역시 오리는 손으로 뜯어 먹어야 제맛. 육질이 얼마나 연한지 한 번에 그냥 쭉 뜯기는 거 보이시죠?
음! 오리를 향한 나의 사랑은 무조건 무조건이야.
한 입 먹기 시작하면 감탄사가 절로 나온다는 마성의 맛. 만리 씨, 먹지만 말고 맛이 어떤지 설명 좀 해봐요.
너무너무 부드럽고 한 입 베어 물자마자 이 능이의 향이랑 부추의 향이 고기에 쏙 배가지고 진짜 몸보신 되는 느낌이 물씬 납니다.
요, 요 국물은 또 어떻고요? 좋은 재료만 넣고 푹 끓였으니 이게 바로 보약이니라. 국물만 마셔도 저절로 몸이 건강해지는 맛.
와, 약재의 향이 온 입안에 팍 퍼졌습니다. 와, 진짜 보약이다, 보약.
본격 먹방 시작해볼까요? 여러분은 지금 능이 오리백숙 한 마리가 눈앞에서 감쪽같이 사라지는 마법을 보고 계십니다. 에? 방금까지 여기 있었는데 없어졌어요.
사장님, 오리로스 한 마리 주세요.
이번엔 이 집에서 가장 인기 있다는 통오리 한 마리인데요. 그 인기 비결 바로 알아볼까요? 손질 후 이십 시간 숙성시켜 핏물을 제거한 오리를 철판에 올리는데요. 지금 뭐 하는 거죠?
이 훈연 작업을 통해서 오리의 기름기를 한번 쫙 빼주고 있습니다.
특유의 냄새와 누린내 때문에 제대로 훈연시켜야 하는 오리.
손님상에 나가기 전 주인장이 직접 개발해 만든 불판에서 초벌 작업을 거치면 기름기는 쫙 빠지고 분량은 가득 머금은 오리가 탄생하는데요. 여기서 끝! 아니죠. 갑자기 오리를 토막내기 시작하는 주인장. 이곳은 통오리를 뼈째 잘라 제공합니다.
이게 썬 다음에 바로 나가는 게 아니고 한 번 더 구워줍니다.
뼈째 토막낸 오리는 이곳에서 한 번 더 훈연 작업을 거칩니다. 오랜 시간과 정성을 들여야 더 맛있고 영양가 있는 오리 요리가 되는 법. 그것을 알기에 주인장은 이 작업을 가장 중요하게 여긴답니다. 드디어 소금으로 밑간을 하고 참수추로 구워낸 통오리 한 마리 완성! 이것은 오리인가 닭인가? 쫄깃한 속살에 한 번 반하고 노릇노릇하게 구워져 고소한 맛에 두 번 반한다는 통오리 한 마리 먹어볼까요? 한 입 크기로 잘라 먹기 편하고 입안에 넣는 순간 풍미가 감돕니다. 오늘도 손님 시선 고정하게 만드는 만리의 먹방 쇼쇼! 흡족한 표정의 주인장, 그의 미소가 모든 걸 말해주네요. 한 입 앙 베어물면 맛의 무아지경 속에 빠집니다.
백숙은 부드러운 매력이 있다면 이 통오리 구이는 쫄깃쫄깃하고 이 숯불의 훈이 너무 좋습니다. 진짜로 전혀 느끼하지 않아서 물리지 않고 계속 들어가는 맛입니다.
직접 먹어보지 않은 자여 그 맛을 감히 상상하지 말라. 다른 반찬 필요 없어요. 이거 하나만으로도 원기 충전 제대로 할 수 있다고요. 아니, 그 많던 오리들이 어디로 갔나? 어디로 갔긴요. 만리 뱃속으로 갔죠.
어우, 이걸 다 드셨어요?
아, 너무 맛있어서 정신없이 먹었습니다, 사장님.
아, 대단하시다. 어우, 더 드실 수 있을까요?
아, 사장님, 지금 오천 리까지밖에 안 왔거든요. 만리 중에.
그러면 이제 매콤한 거 하나 가시죠.
매콤한 거예요?
네. 저희 오리 양념 주물럭이 준비되어 있어요.
<gasps> 주물럭 너무 좋아요. 사장님, 주물럭도 한 마리 추가해요.
이제 빨간 맛의 유혹에 촉촉히 젖을 시간입니다. 어, 보기만 해도 군침이 도는 이 순간. 지글지글 소리에 귀가 즐겁고 매콤한 향에 코가 즐거워집니다. 이제 입이 즐거워질 시간. 한 입 들어온 순간 젓가락을 멈출 수 없습니다.
와, 부드러우면서도 쫄깃하고 매콤하면서도 달달한 맛이 깊게 묻어 있습니다.
대체 이 맛의 비결은 어디서 나오는 걸까요? 아, 궁금하다 궁금해. 만리 주방 입성!
어, 안녕하세요.
제가 진짜 먹다가 이렇게 달려왔는데 오리주물럭 소스 비법이 뭐예요?
양념 별거 없는데.
아, 있잖아요, 비법.
별거 없는데.
이 달달한 그 맛 있잖아요.
예리하시네.
아, 대박!
저희 비법은
달짝지근한 맛을 내는 비법의 주인공. 주인장이 꺼내든 건 바로... 네? 과일이라고요? 이걸 어떻게 맛을 내죠?
양념 자체가 맵기 때문에 천연 단맛을 내기 위해서 과일을 갈아 넣습니다. 그래서 매운맛도 좀 중화시키고 단맛도 좀 첨가하는 겁니다.
배, 사과, 키위 등 손질한 과일을 믹서기에 넣고요. 그대로 갈아줍니다. 연육제 대신 천연 과일을 사용하는 건데요. 여기에 각종 비법 양념과 특제 소스를 넣고 배합이 잘 되도록 섞어줍니다. 천연 과일로 맛을 낸 주인장표 수제 양념장 완성! 당신이 알고 있는 상상 그 이상의 빨간 맛, 그 맛을 느끼고 싶다면 이곳으로 오너라 오너라 오리나라. 먹는 순간 행복 호르몬 발사! 마지막 한 입까지 야무지게.
와, 진짜 최고다. 음, 너무 맛있다.
그렇게 오늘 그녀는 오리 총 세 마리와 분식과 국수 각 일 인분씩 먹었습니다.
진짜 올 여름 보양은 다 한 것 같습니다. 다음 먹방 때 또 만나요. 다음에 뵐게요.
오늘 만리와 함께 떠난 오리 요리의 향연 어떠셨나요? 만리 식로드 다음 주도 기대 많이 해주세요. 안녕!